Rolling 채널입니다. 제가 저희 생일날 새로운 특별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했는데요. 바로 보물찾기 게임이라는 겁니다. 보물찾기 게임을 단서와 힌트 그런 것을 통해서 보물을 찾는 게임인데요. 보물을 찾으려면 뭐 좀 길게 해야겠죠? 그래서 한 10분이나 20분 그 정도에서 끝날 것 같아요. 많으면 한 30분 정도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시작 일은 다음 주 금요일부터 쭉 계속 이어집니다. 저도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특별 이벤트인 보물찾기 게임을 알려드렸고, 다음번에 저희 생일 때는 무슨 이벤트를 준비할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럼 안녕! 이상 롤링 채널이었습니다.